안녕하세요. kidultrend 엠씨 묘묘입니다. 오늘은 요즘 대세인 커밋 인형에게 관절을 만들어줄 거예요. 요! 먼저 준비물은 마취가 된 커밋, 다이소 와이어, 그리고 칼이랑 펜치, 커밋이랑 같은 색상의 실과 바늘입니다. 간단하죠? 먼저 커밋의 팔에 맞춰 와이어가 얼마나 필요한지 잽니다. 이 두 배의 길이로 잘라주세요. 보다 튼튼한 뼈대를 만들기 위해서 꼬아줍니다. 이렇게. 끝부분은 둥글게 말아줘서 와이어 끝이 커밋의 손을 뚫고 나가지 않게 해주세요.
어떡하지? 끝에 감을 거 생각 안 하더니 짧네.
자, 이제 다리도 똑같이 만들어 볼까요? 이렇게 두 세트가 준비가 되면 일단 커밋을 진정시켜 주시고 등을 삼 센티미터 정도 가릅니다. 이렇게. 이제 준비했던 뼈대를 넣어주는데요. 그냥 마구 밀어넣으면 솜이 치우치니까 이렇게 조물조물 다듬으면서 넣어주세요. 반대쪽도 넣어주시고 와이어가 자리를 잘 잡을 수 있게 꾹꾹 눌러줍니다. 아, 들어와. 이번엔 엉덩이를 갈라줍니다. 동그랗게 말았던 부분을 발바닥에 넣어주시면 발바닥도 고정시킬 수 있겠죠? 이제 마지막으로 봉합수술입니다. 최대한 상처가 남지 않게 바느질 해주세요. 짠! 이제 제 커밋도 혼자서 인사를 할 수 있고 다리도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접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이번 수술은 대성공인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안녕! <laughs>